자, 여기는 저기 웨스턴길입니다. 웨스턴길과 삼가 사이입니다. 삼가 사이. 여기 저 코리아타운이라고 써 있죠. 여기도 보니까는 한인들이 이쪽으로는 이제 웨스턴길 쪽으로는요, 저 위쪽으로는 이제 가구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 위쪽으로는요. 저 위에 이제 한미뱅크라고 보이는데, 이쪽으로는 저 위쪽으로, 그러니까 헐리우드 위쪽으로는 그러니까 웨스턴, 그러니까 3가에서 저 헐리우드 쪽으로는 거의가 가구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길이 지금 웨스턴 길인데, 저기에 보면은 뭐 웨스턴 뭐라고 써 있는데 저기에 지금 제가 저 글자가 잘 안 보이거든요. 저 뭐 탑같이 돼 있는데요, 저기. 예, 그리고 쭉 한인 상가들이 많은데, 제가 여기 왜 지금 잠깐 여러분들께 뭔가 하나 보여드리고 싶으냐면은, 여긴 조그만 상가예요. 상가. 쇼핑몰. 이걸 갖다가 그러니까는 상가라고 해야 되나 쇼핑몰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데 보시면은 제가 여기 좀 여러 가지가 있어서 제가 보여드리고 싶어요. 저쪽에는 코코 마사지라고 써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식사인데 이제 lunch special 15불. 15불이면 지금 현재 굉장히 싼 것 같아요. 그리고 My Stylist. 그러니까는 여기는 미용실이겠죠? 미용실. 그리고 또 Choice and 정육점이 있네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써니 옷장이라고 써 있는데 옷 파는 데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수표 교환, 이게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수표를 교환한다고 하는데. 그리고 이건 또 피자샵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저기 안경점이 하나 있는 것도 한국분이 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킹 포차, 이것도 한국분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2층으로 보시면은 갑보족, 감보족, 네, 감보족, 뭐라고 저기 돼 있나 제가 하나 안 보이는데 제가 조금 이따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발레 학원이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2층에 마사지 샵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또 스킨, 미용하는 그 스킨 샵이 하나 있네요. 그리고 또 네일, 손톱 네일 같은 거 하는 거 있죠. 핑크 네일 있고. 근데 굉장히 조그만데 거의가 여기는 지금 100%가 한국 사람이 하는 거 아닌가 싶어요. 아이고 참, 저기 낙서가 돼 있는 거 보세요. 해피북 서점 해가지고 거기에 그냥 그림도 있는데, 이제 지하로 내려가는 차고가 있고 지하 주차장이 있고, 여기는 지상 저기 그러니까는 주차장입니다. 아, 여기도 미용실이군요. 근데 한국 사람이 하는 데 같아요. 마이 스타일리스트. 여기는 학원이, 여기도 미용실이고요. 미용실이 두 개가 같이 붙어 있네요. 여기는 정육점. 정육점입니다. 여긴 치킨데이라고 돼 있는 식당 같고요. 여기는 써니의 옷장 해가지고 옷 파는 데고요. 뭐 마스크팩 같은 것도 많네요. 반가운 마스크팩들인데 여기 앞에 있는 것들. 그리고 여기는 한국 송금하고 수표 교환, 공과금 납부, 전화, 가스, 물, 전기, 머니오더, 수표 교환을 해주는 곳인데 전부 와본 적이 없으니까는 무슨 수표를 교환해 주는지 잘 몰라요. 여기는 이제 피자 가게고요. 근데 뭐 여기는 굉장히 그 무슨 유명한 프랜차이즈 피자는 아닌 것 같고요. 뭐 나름대로 그냥 뭐 깔끔하네요. 여기는 한국 사람이 하는 안경점. 자, 치킨데이가 보입니다. 조그만 몰치고는 여러 개의 상점들이 들어와 있네요. 여기는 이제 저녁 장사하겠죠? 킹포차라고 합니다.
자, 2층까지 엘리베이터가 있네요. 여기는 손흥민 축구 중계한다고 돼 있고요. 120인치 대형 스크린이네. 여기는 이제 지금 학부형들이 오셔가지고 자기 이제 자제분들 발레 하는 거 이렇게 구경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살짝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저기 보이는 저쪽 우리 세레피아가 저쪽 끝에 있군요. 네 번째 저쪽 끝에 저 안쪽으로 우리 세레피아가 있네요. <laughs> 간보적. 이게 뭘 갖다가 간보적이라고 돼 있나 이게? <laughs> 이렇게 학부모들한테 그러니까 안내사항도 있고요. 네. 제가 아래층에서 소개해드린 저기 여기는 저기 핑크네일 하는 데고요. 여기는 스킨 하는데, 여기는 마사지 샵이고요. 이 조그만 그러니까 우리 그러니까는 몰인데 그래도 아기자기 다 있네요. 여기는 한국분이 하는지 아니면은 중국분이 하는 데인지 잘 모르겠고요. 지금 여기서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2층에서 이렇게 또 여러분들께 또 보시는 그러니까 우리 웨스턴길에 그러니까 한인타운이라고 여기도 그러니까 한인타운이 생각보다 엄청 커요. 보니까는. 예, 그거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올라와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기 지금 보이시는 게 저기 지금 우리 그 항상 우리 캘리포니아 한번 헐리우드 보이시죠? 아, 굉장히 그래도 멀어요. 가까이 보이시지만 제가 이 핸드폰으로 zooming을 해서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지금 여러분들께.
영상과 치자고 나는데 나는
헐리우드. 자, 제 얼굴만 크게 보이지 뭐 헐리우드 글자는 안 보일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온 우리 조카라고 할까요? 아니면 제가 할배라고 해야 되나? 우리 그 세레피아, 그러니까 다섯째 지금 발레 이제 공부하는 곳에 와서 이렇게 또 잠깐의 또 시간이 있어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역시 일단 캘리포니아 오면은 이거를 꼭 보고 싶어요. 헐리우드라는 저기 산 위에 저기 있는. 지금 여기 이 작은 몰이지만은 지금 한 개만 지금 이제 비어 있는 것 같아요. 저기 for lease라고 써 있거든요. 저기 지금 보시면은 그 여기인데 요 for lease라고 써 있어요.
렌트한다는 얘기죠. 네, 지금 한 개가 지금 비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여기는 그래도 살아있는 몰 같아요. 그러니까 삼가와 그러니까 웨스턴길입니다. 저는 조금 있다가 이제 또 1시에 제가 또 페북 친구면서 박 선생님 무용하셨던 분 같기도 해요. 근데 그분 이제 만나기로 했고요. 이렇게 해서 아주 예쁘네요. 입구가. 자, 여러분, 자, 또 여기서 여러분들과 헤어질 것 같습니다. 뭐 저는 특별한 이거 영상을 제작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내 발길이 닿는 데 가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하기 위해서 그냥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건강하시고 또 만나 뵙겠습니다.